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9절, 에베소서 6장 1절, 골로새서 3장 20절, 디모데후서 3장 5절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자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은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모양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사랑 나누기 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귀한 예배 시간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귀한 은혜 가운데 우리를 덮어주심으로 하나님의 귀한 거룩한 예배 시간에 말씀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진리 가운데 우리를 세워주시고 전하는 자나 듣는 자가 하나 될 수 있는 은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되 진리의 성령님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 이끌어 주시는 진리 가운데 우리가 영의 양식을 먹고 우리의 육만 배부르는 것이 아니라 영도 배불리 돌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신 그 거룩한 생명 또 거룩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귀한 생명의 양식을 먹을 때마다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가 드려야 할 것은 모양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이번 주가 이번 5월 달이 무슨 달이죠?
가정의 달. 우리 한국에서는 5월 달을 가정의 달이라고 말하거든요. 왜냐하면 5월 5일이 무슨 달이죠, 여러분? 5월 5일. 어린이날. 자, 어른이 된 후에는 <laughs> 어린이날이 어린아이들을 챙겨서 놀아주고 이제 뭐 장난감 사줘야 되고 하는 그런 어른의 모습이 됐는데 내가 어린아이였을 때는 어린이날이 너무 기대가 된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아빠가 나한테 선물 뭐 사줄까? 막 이런 거. 우리 어린아이들도 아마 5월 5일을 엄청 기다릴 거예요. 그리고 어저께 5월 8일 무슨 날이었죠? 한국에서는? 어버이날이었죠. 그런데 혹시 그 강경수 집사님 그 필리핀에서도 어버이날이 Parents Day가 있나요?
예, 그 Mother's Day가 있습니다. 어머니날
그러면 어저께 같은 날이었나요?
그건 아니고요.
아, 같은 날은 아니고. 아, 다른데, 날은 다른데, 하여튼, 뭐, Parents Day도 있고, Parents Day도 있고, 뭐, Father Day, Mother Day 이렇게 있나 봐요. 그런데 이제 하여튼 한국에서는 5월 달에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이러니까 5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얘기해서 조금 더 우리가 잊고 살았던 가정의 소중함을 이제 느끼도록 서로 이제 만나고 교제하고 또 이제 선물도 하고 이러면서 그런 시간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제가 바로 어린이날이었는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마도 이제 모이는 것 자체가 자유롭지 못해서 아마 다른 해보다는 조금 서로 왕래하고 교제하고 하는 시간이 많지는 않았어도 이제 어제 어버이날이라 아마 뭐 자녀들로부터 꽃을 받으시기도 하고 이제 용돈도 받으시고 뭐 식사도 하시고 아마 그런 기회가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자리를 빌어 저기 저를 기준으로 해서 다 어르신들이니까 어르신들께서 저의 신앙의 어버이들 되시니까 어버이 은혜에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하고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이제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늘 이렇게 만나고 예배를 통해서 교제하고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믿음 안에서 생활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도 이제 피를 나눈 자녀가 아니더라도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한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고 예수님이 너희가 나의 형제 자매 된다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기 모인 모든 제가 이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를 드렸던 모든 어르신들도 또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도 모두 다 어버이가 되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모습은 다르지만 다르죠. 참 다르죠. 제가 오늘 이 참 다르죠를 어떻게 말씀드리려고 했냐면 여러분 혹시 아셨어요? 아셨을 거예요 아마. 저희 김주희 전도사랑 저랑은 어떤 관계인지 아세요? 뭐 여기 대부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무슨 관계야? 라고 생각하셨을 수도 있어요. 무슨 관계예요?
<laughs> 네, 맞아요. 저희는 자매 관계예요. 자매 관계인데 김주희 전사님 얼굴 보셨죠? 그 키 보셨죠? 키. 김주희 전사님이랑 저랑은 엄청 다르게 생겼어요. 자매인데. 이 한 피를 나눈 자매인데 저는 키가 작고요. 김주희 전사님 키가 크고요. 그리고 저는 눈이 크잖아요. 근데 김주희 전사님 눈이 작아요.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 되게 공평하시잖아요. 저는 만약에 너 눈과 키 중에 뭐를 선택할 거야? 그래서 전 분명히 키를 선택했을 거예요. 왜냐면 요즘 의술이 좋아서 눈은 얼마든지 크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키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커요. 안 커요. 사실 저희 아버지도 작은 거 아시죠? 이게 유전적으로 제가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첫째랑 아버지도 아마 저희 할아버지가 크셨으니까 아마 할머니 쪽 그 영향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아버지가 작기 때문에 이제 확률적으로 저도 작고 저희 자녀도 좀 그렇게 크진 않은 편인데 어찌되었건 간에 저는 작은 키가 컴플렉스고요. 주희 전도사 제 동생은 작은 눈이 컴플렉스예요. 그래서 항상 사진을 찍을 때 저는요 항상 이렇게 한 7cm 이상의 높은 구두를 신고요. 제 컴플렉스를 커버하기 위해서 주희 전도사는 사진을 찍을 때 자, 하나, 둘, 셋 찰칵하겠습니다 하면 찰칵할 때 눈을 이렇게 크게 떠요. 그런데 사진을 보면 주희 전도사가 그렇게 억지로 눈을 크게 떴구나 이게 티가 나요. 근데 본인은 모르나 봐요. <laughs> 여튼 우리는 자매입니다. 근데 하나님 되게 희한하게 한 배에서 나왔고요. 저희는 부모, 엄마 아빠가 다르지 않아요. 엄마 아빠 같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둘이 너무 틀리게 생겼어요. 근데 제가 1년 늦게 이제 대학교를 동생은 정상 코스로 가고 저는 1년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이제 동생이랑 같이 이제 신학을 하게 됐는데 제가 1년 늦게 들어갔다 보니까 이제 같은 반에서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 더더욱 쟤네들이 자매일 거야. 더욱 생각을 안 하는 거야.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저희를 보면 너네 친구구나. 학교도 같이 다니고 뭐 이제 이렇게 잘 붙어 다녔어요. 또 잘 붙어 다니고 사람들이 아니에요. 저희 자매예요. 그러면 어머 그러면 사촌이에요? 아니에요. 저희 친자매예요. 그럼 너무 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놀라는 모습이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아, 놀라는구나. 우리가 이렇게 틀리구나. 근데 우린 자매구나. 그래서 저는 사실은 제 동생이 자매라서 되게 좋았거든요. 동생은 되게 여러 면의 능력자예요. 이것저것 되게 잘해요. 그리고 되게 손이 엄청 빨라요. 저는 엄청 느려요. 그리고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데 동생은 아주 그냥 손도 막 빠르고 뭐를 척척척척 잘해요. 그래서 항상 동생이 옆에 있었으면 좋겠었거든요. 그래서 늘 붙어 다녔어요. 물론 동생은 싫어했어요. 그런데 지금도 싫대요. 어쨌건 간에 저희는 그렇게 사람들이 우리가 친자매예요 얘기하면 놀랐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도 이렇게 놀라운 일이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나의 어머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혈육으로, 분명히 혈육으로 우리는 이제 나의 아버지, 어머니, 나의 아들, 딸이 정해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혈육을 끊어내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하늘나라, 내가 너희에게 주기 위해서 온 천국이라는 곳은 바로 내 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자녀들이 모이는 곳인데, 그곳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그래, 너희들 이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불러라. 그리고 너희들 어린아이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래서 이제부터는 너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 아들이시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은 나의 형제요, 너희들은 나의 자매요, 너희들은 나의 어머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바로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혈육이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자는 아무리 육적으로 하나님의 뭐 아브라함의 자손, 내가 뭐 몇 대손, 몇 대손의 뭐 믿음의 조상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이라 하더라도 네가 나의 피와 상관없으면, 내 피가 네 안에 있지 않으면 너는 나와 형제 자매가 될 수 없어. 너는 나와 형제 자매가 될 수 없으면 바로 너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하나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안에서 친형제요 친자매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누구와? 예수님과 친형제와 친자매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예수 그리스도 피로 같은 피를 우리가, 왜냐하면 죄악된 피를 예수님께서 다 뽑아주셨어요. 그래서 새로 수혈을 해주셨는데 어떤 피냐면 아들의 피, 하나님의 아들 되는 피를 우리 안에 가득히 채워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 전에 보면 구약시대에는 약속들이 있었어요. 너와 나와 언약을 맺자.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게. 그 관계도 굉장히 좋죠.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게. 그 관계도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들고 오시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는 무슨 은혜냐면, 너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될게는 약간 뭔가 계약적이고 거리가 있어 보이는데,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너희는 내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불러라. 여러분, 속 썩이는 자식이 있어요? 되게 속을 써요. 아주 그냥 정말 호적에서 파내고 싶을 정도로, 이 녀석 가지고 내가 너를 호적에서 파낼 거야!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얼마나 속을 썩이는지 몰라요. 아마 저희 남편이 저희 시어머니 속을 엄청 썩였대요. 어머니 말씀이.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되게 마음을 썩이셨대요. 학교 생활할 때. 왜냐면 친구들이 맞는 거 못 보고 대신 때려주고 아마 그랬나 봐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러면 학교에 불려가거든요, 부모들이. 근데 학교에서 전화 오면 사실은 부모 입장에서 떨리거든요. 아, 이거 무슨 일이야? 그런데 어머니는 이제 몇 번 학교에 <laughs> 불려가신 적도 있으신가 봐요. 그런데 이제 말씀하시는 건 네가 나를 이렇게 가슴 졸이게 하더니 이제는 그렇게 나한테 아주 나의 사랑스러운 아들이구나. 요즘엔 그렇게 얘기하세요. 그것처럼 정말 속 썩일 때는 내 호적에서 다 파내고 이 녀석 어디로 그냥 확 내보내고 나랑 같이 안 살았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어요. 피를 내 몸에서 난 자식도 그럴 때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그럴 때 있으셔요? 없으세요? 아, 김기승 권사님 없으시대요. 서준영 형제님이랑 아주 너무 잘하나 봐요. 서보 형자매님. 나는 그럴 때 있던데. 저는 정말 저희 아이들은 되게 좀 조용하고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속을 안 썩이고 자랐는데도 첫째는 딸이고 둘째는 아들이거든요. 딸을 키울 때는 그냥 그래 사춘기? 그래 그럴 수 있어 라고 이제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는 정도였어요. 그런데 처음에 아들은 되게 늦게까지 막둥이라 그런지 제 가슴을 막 늦게까지 만지는 녀석이었어요. 그 정도로 되게 여성스러웠어요. 그리고 위에 누나 한 명, 또 사촌 누나 한 명이 있어가지고 누나들 밑에서 이 막둥이로 크다 보니까 맨날 인형 가지고 놀고 막 누나들이 소꿉장난하자 그러면 소꿉장난하고 막 이러면서 여성스럽게 자란 아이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격이 조금 여성스러웠어요. 그래서 뭐 사고를 치거나 그런 것보다 가위로 막 오리면서 이런 소근육 발달이 잘 됐던 아이였어요. 그런데 얘가 중학교를 가기 전에 5, 6학년이 되니까 변하기 시작하는데 남성적으로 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감당을 못 하겠는 거예요. 저의 성격 자체도 되게 좀 외향적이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그렇게 화를 안 내는데 어느 날 정말 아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 아무 곳으로나 차를 끌고 이 밤에 달리고 싶다. 내가 여기 집을 나가서 바다를 보고 오고 싶다. 이런 답답한 마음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도로 조용한 아이들도 속을 썩이기 시작하면 그렇게 막 속을 썩이기 시작하더라고요. 물론 저희 아들은 그렇게 많이 속을 썩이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뭐 그래서 제가 막 그 속 썩는 일들이 있더라고요. 아, 자녀를 키우면 이렇게 속 썩는 일들이 있구나. 내가 엄마 아빠를 이렇게 속 썩여드리는 일이 있었겠구나. 나는 이렇게 생각했죠. 나는 잘 컸어. 엄마 아빠 속도 안 썩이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특별히 뭐 그런 것도 없는데 했겠지만 자녀는 몰라요. 자녀는 모르고 부모 입장에서는 작은 거 하나에도 왠지 얘가 아다르고 어다른 그 뉘앙스 자체에 마음이 상할 때가 있더라고요. 아, 이렇구나. 이렇게 아이들은 내 마음을 모르고 부모는 그것도 그 상태에서 아들, 자식들 모르게 상처를 입는구나. 그러면서 저도 이제 조금 성장하는 거죠. 아, 우리 부모님도 나를 키우면서 그렇겠구나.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부모님 마음을 생각하게 되고 이제 조금 더 잘해드리려고 생각하게 되고, 어찌되었건 간에 속 썩이는 자식들이 있어요. 이 녀석들 호적에서 파내고 싶어. 하지만 여러분 어떠세요? 진짜 호적에서 파내지나요? <laughs> 호석에서 안 편해지죠. 그때 내가 불같이 화가 나고 이 녀석 내가 그냥 너를 잡으면 아주 머리를 다 뽑아놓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해도 얘기를 해도 결국은 내 자식이 엄마 잘못했어요, 아빠 잘못했어요 하면 어머, 뭐가 그렇게 스르륵 녹아요. 또 그렇게 뭐 아이스크림 녹듯이 더위 아이스크림이 녹듯이 마음이 스르륵 녹아요. 그래? 잘못했지? 그래, 그럼 다음부터 그러지 마 라고 또 이제 하고, 또 사랑을 막 주다가 또 서운한 일 생기면 이놈 아주 그냥 내가 호적에서 팔 거야 하다가도 또 용서하고 돌아오면 또 사랑스러워서 어쩔 줄 몰라 하고 배고플까 봐도 막 먹이고, 그런 게 부모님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피로 맺어진 관계죠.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절대 못 끊어요. 호적에서 파내, 뭐 서류상으로는 파낼 수 있겠죠. 파낼 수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내 몸으로 낳은 자식이 야, 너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야 하면 얘가 내 자식이 아닌 자식이 되나요? 이 자식은 이미 나의 피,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닮은 형상으로 만들어 내셨잖아요. 우리를 통해서 나아간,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얻게 하셨잖아요. 물론 우리는 도구였지만, 그렇기 때문에 피로 연결된 관계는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어요. 내가 너를 호적에서 파낼게. 그건 그냥 말이죠. 진짜 호적에서 파낼 수도 없고, 피의 관계는 끊을래야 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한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서 이제 독립해서 한 가정을 이루죠. 사실은 그것은 계약인 것 같아요. 야, 그래, 너 이제부터 너는 나만 생각하고 나는 너만 생각하는 관계야. 그게 부부의 관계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결혼을 하죠. 그리고 이제 사인을 해서 신혼, 결혼, 뭐라죠? 혼인신고를 하죠. 그러면 이제 법적으로도 이 사람들은 서로만을 관계해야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어때요? 이혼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런 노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노래 아세요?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를 찍으면 남이 되는 세상이래요. 이렇게 님이라는, 처음엔 너무 사랑해, 사랑해, 막 내가 너 다 줄 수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 거기에 점 하나를 똑 찍으면 남이 되는 게 바로 부부의 관계예요. 남편과 아내의 관계. 그렇지만 남편과 아내가 결혼해서 그 사이에 피로 연결돼서 태어난 아이는 어떤 관계예요? 피로 연결된 관계죠. 남편과 내가 헤어져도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가 피로 연결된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자식은 피로 연결된 관계야. 끊을래 끊을 수 없는 관계인데 주님께서 하나님과 우리를 그렇게 피로 연결된 관계로 엮으셨어요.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관계로 엮으셨어요. 하나님도 우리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유, 이 녀석 그냥 내가 호적에서 파낼까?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천국 그 생명의 책에서 지울까? 이런 생각하실 정도로 우리가 죄 가운데 있는 삶을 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엄마 아빠 잘못했어요. 제가 다음엔 안 그럴게요. 라고 돌아오면 어때요? 부모의 마음은 스르륵 녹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더 스르륵 녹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속을 썩일 수 있는 자녀예요. 왜냐하면 자녀이기 때문이죠. 사실은 지금 보면 연세가 많으신 우리 요양원 어르신도 계시고 이미 손녀를 본 권사님들도 계시고 또 이제 목사님도 계시고, 근데 저는 이제 아직 손녀까지는 못 봤지만 이제 중고등학생 자녀를 둔 부모예요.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다 부모의 입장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어떠세요? 내가 자녀를 키울 때 어떻게 키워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자녀와의 곤란한 일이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런데 저는 찾아가야 할 부모가 있어요. 육의 부모님이 있어요. 아직 살아계시죠. 왜냐하면 저는 아직 조금 젊잖아요. 그런데 어떠시냐면 저희 부모님은 부모님의 부모님을 잃으셨어요. 부모님이 다 돌아가셨어요. 연세가 있으셔서. 저희 이제 할머니도 이제 몇 년 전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저희 아버지의 부모님, 저희 어머니의 부모님도 다 돌아가셨죠. 그럼 이제 우리는 나의 부모님은 누구를 찾아가야겠어요? 저는 답답하고 힘들 때 엄마를 찾아가서 엄마 이랬어 라고 이제 힘들 거 있을 때 엄마 아빠 찾아가면 엄마 아빠가 도와주시거든요. 이제 제가 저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거든요. 제가 힘들 때 위로해 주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부모님이 없는 이 어르신들, 어른들은 누구를 찾아가야겠어요? 맞습니다. 권사님 맞으셨어요. 딩동댕. 김규승 권사님께서 제가 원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어르신들, 우리가 나이가 많건 우리가 나이가 적건 우리는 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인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예요. 나는 부모죠. 육으로 분명히 부모예요. 나는 나의 부모님이 없는 그런 부모예요. 그런데 내가 외롭고 힘들고 자녀를 키우면서 속상한 일이 생겼을 때, 내가 부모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때 내가 누구를 찾아가야겠어요? 바로 내가 자녀됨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이르러, 하나님 아버지께 이르러 우리의 마음을 토해내는 우리 부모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영원히 자녀예요. 영원히, 영원히 우리는 하나님께 이르러서 하나님 저 이렇게 속상한 일이 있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힘들어요. 하나님 저 이렇게 힘든데 안 도와주실 거예요? 라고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처럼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영원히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관계로 연결해 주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네가 나의 피와 상관없으면, 네가 이 잔과 이 떡과 상관이 없으면, 나의 몸과 나의 피와 상관이 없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는 자야. 왜 그렇게 말씀하셨냐면 우리의 피가 나의 육의 피로 그대로 있으면 나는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속한 자. 그러나 우리의 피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이고 우리의 죽었던 사망에 이르러야 할 육의 피가 다 빠지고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가득 채워지면 이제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는 자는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이르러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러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힘들고 곤고한 생활이 너무 많죠. 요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우리가 자녀 됐구나, 나는 자녀이구나라는 걸 기억하시면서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새기시기 바라요. 어떤 마음을 새기시냐면, 잠시만요. 어떤 마음을 새기시길 원하냐면, 이제 우리의 관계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권력적인 관계가 아니라 상하의 무슨 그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생명을 주셔서 네가 이제 나를 아빠 아버지라 불러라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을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 마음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지, 내가 하나님의 생명을 얻은 자이지 라를 마음에 새겨놓으세요. 마음에 꼭 새겨놓으시고 내가 힘들 때마다 꺼내보세요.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지. 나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지? 아, 하나님이 나 사랑하셨지? 하나님이 나한테 생명 주셨지? 여러분, 이걸 꼭 마음에 새기셨다가 힘들 때마다 꺼내보세요. 우리 힘든 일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혹 공부하고 고난, 우리가 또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다고 하잖아요. 자녀가 많으면 함께 고민한 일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그럴 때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지, 내가 하나님을 찾아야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 물을 수 있는 자녀이지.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지 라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늘에 속한 자이지 라는 것을 꼭 마음에 꼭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그냥 기록해두지 마시고요. 새기세요. 새기는 건 뭐예요, 여러분? 기록하는 건 그냥 볼펜으로 기록하면 지워질 수도 있어요. 새기는 거는 뭐예요, 여러분? 조각칼 같은 걸로 파는 거잖아요. 파는 거 마음에 이게 이게 상처가 나겠죠? 하지만 그것은 지워지지 않아요. 여러분 꼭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늘에 기록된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자녀이다 라는 것을 꼭 기록해 놓으시고요. 새겨 놓으시고요. 여러분의 마음에 새겨 놓으시고요. 내 마음이 힘들 때마다 그걸 꺼내 보시면서 그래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야. 그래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사랑하셔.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붙드셔 나의 문제를 상관없다 하지 않으시고 그 문제를 책임져 주셔 라고 기억하시는 여러분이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육으로도 부모이고 또 육의 자녀이기도 하지만 우리는 꼭 기억하실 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그러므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모인 우리들은 한 형제요 한 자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저기 목사님께서 설교하셨죠. 지지난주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사랑하되 어떻게 사랑하라 말씀드렸어요? 기억하세요 여러분? 말씀에 뭐라고 기록돼요? 사랑하라. 어떻게 사랑하라? 죽도록, 네, 좋습니다. 죽도록, 김규성 가사님 죽도록 사랑하라. 좋습니다. 네, 뜨겁게 죽도록 사랑하라. 네, 뜨겁게 사랑하라 하셨거든요. 여러분, 뜨뜻미지근하게 사랑하지 마시고요. 우리 첫사랑할 때 어떻게 사랑했냐면 내 거 다 줘도 괜찮아. 이거 하나도 없이 다 벗어줘도 괜찮을 정도로 사랑하잖아요. 하나님도 그렇게 사랑하시고 우리 이웃도 그렇게 사랑하시면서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된 우리 형제 자매도 그렇게 뜨겁게 사랑하시는 우리 제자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은혜의 말씀 통하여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은 자로 뜨겁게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것을 기뻐하며 마음에 새기고 우리가 힘들고 곤고할 때마다 그것을 꺼내보며 감사하며 주님 앞에 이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을 도우시고 우리의 인내와 우리의 소망을 도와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의 삶 가운데 힘들 때마다 우리가 다른 곳을 찾지 않게 하시고 오직 아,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지 하나님께 이르러 여쭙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겠다, 간구해야겠다 생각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잊지 않을 수 있도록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